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흥군에 왔습니다. 바로 구독자님이 소개해주신 집을 제가 촬영하러 왔는데요. 이 시골집은 지금 비어있는데 곧 리모델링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이 집이 어떻게 바뀔지 상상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제가 먼저 가보니까 집도 굉장히 크고 마당도 넓고 이 시골 마을도 굉장히 정감이 있는 마을이거든요. 오늘 저희와 함께 예쁜 시골 마을도 보시고 행복해질 것 같은 집도 보러 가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저희가 장흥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이제 시골 마을의 입구라고 해야 돼, 출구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저기 앞쪽에는 큰 도로가 있고요. 여기 저희 우측을 보시면 이제 작은 농로들이 조금 보입니다. 그리고 이 넓은 논 보이시나요? 뭔가 이 마을은 좀 따뜻한 느낌도 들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좀 정겨운 느낌이 많이 드는 곳입니다. 앞으로 조금 와보시면 여기 강아지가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또 강아지 보고 가셔야죠. <laughs> 숨었어요. <laughs> 엄청 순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 강아지는 집을 못 지키더라고. 밥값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laughs> 아주 귀엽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딱 우리 시골 강아지들은 저만할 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네. <laughs>
좀만 더 자라면 난리야.
아, 좀 무서워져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아니 저는 시골집에서 이렇게 소 키우고 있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 현우 씨는 최근에 본 게 언젠가요?
저도 사실 축사만 봤지 집에서 이렇게 키우는 거는 뭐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네, 저 초등학교 때 등교하고 있으면 그 골목에는 항상 이렇게 소들이 나와 있었거든요. 이렇게 얼굴 내밀고. 거의 한 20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소도 키우고 있는 마을입니다.
장흥이 또 소가 유명하잖아요.
아, 그래도 장흥 한우. 또 그것도 있잖아요. 한우 삼합. 네, 그것도 진짜 많이 드시러 오시는데, 이렇게 장흥 오셨다가 시골 마을 산책도 하시고 장흥 한우도 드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산이 그 유명한 천관산인가요?
모르겠어요.
네, 아마 장흥에서도 유명한 산이 천관산이라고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산이 약간 지도 보니까 맞는 것 같더라고요. 네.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넓은 들이 있는 그런 마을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도를 또 보니까 아주 가까운데 바다도 있더라고요. 네, 차 타고 좀 이동을 하셔야 되지만, 네, 그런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 마을 잠깐 제가 둘러봤는데 비어있는 집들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여기 현우 씨 좌측도 비어있는 집인 것 같고요. 여기 우측도 비어있는 집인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는 조금 담장이 다르게 되어 있어요. 공사를 하시다가 멈춘 듯한 느낌인데 저기 왼쪽에는 또 입구처럼 되어 있죠. 네, 근데 집의 형태는 전혀 없더라고요. 그리고 길도 딱 차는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가지고, 네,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이 정도면 어떤 차도 지나갈 수 있을까요?
5톤차, 네, 5톤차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못 꺾습니다. <laughs> 코너는 좀 힘들어 보이지만, 네, 이렇게 차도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크게 하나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
저희가, 네, 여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1톤차 정도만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길이 좁아가지고 5톤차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거든요.
오늘은 어떤 집을 가는 거예요?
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이메일을 주셨어요. 이제 고모분과 조카분이 이쪽에 귀촌하시면서 시골집을 사셨는데 그 중에 한 채를 이제 리모델링 하기 전의 모습을 조금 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 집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집을 먼저 가보니까 진짜 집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크고 마당은 진짜 더 광활해요. 그래서 새로 뭔가 만들기 딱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아, 이렇게 바뀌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서 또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리모델링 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돌아보시면 바로 앞에 보이는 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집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굉장히 커 보이지 않나요? 네, 저희도 딱 집 보자마자 설마 이 집일까? 굉장히 크다, 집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 진짜 크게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한 4칸 5칸 되는 것 같은데 집 실내도 굉장히 크거든요. 제가 집 지붕을 또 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마을 뒤쪽에서 들어와서 그렇지 이 길이 나가면 바로 큰 도로잖아요.
네, 이 집 뒤쪽으로는 바로 큰 도로라서 밖에다가 주차를 하고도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네, 우선 담장이 없으니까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담장을 굳이 안 만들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네. <laughs> 아니면 여기다가 담장보다는 그 나무를 좀 심어가지고 예뻐 보이게 만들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까지 다 땅인가요?
지금 저기 끝에까지 다 땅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아마 여기 지금 뭐 심어져 있는 곳도 땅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와.
앞에 가리는 게 없네요.
네, 지금 담장이 없다 보니까 우선 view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전형적인 시골 view. 그리고 원래 저기에도 뭐가 또 건물 있지 않았을까요? 그냥 이렇게 땅으로만 있기에는 너무 큰 면적이라서 원래 다른 건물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좀 철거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당이 넓고 view가 좋으면 비가 오거나 눈 올 때 여기를 바라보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리고 보니까 경사가 좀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죠? 좀 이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예뻐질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앞에 좀 축사가 보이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런 거는 또 뭐 담장이라든지 뭐 건물 하나를 올리면서 예쁘게 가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집 가운데 마당인데 원래부터 마당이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쪽 앞에는 시멘트가 되어 있고 여기 우측으로는 흙바닥이거든요. 네, 이쪽에는 보면 지금 좀 철거를 하셨나 봐요. 보니까 스레트 지붕도 보이고요. 여기는 수도가도 보이네요. 이렇게 수도가도 되어 있고 비어있다 보니까 물은 따로 나오지 않습니다. 마당이 굉장히 넓어서 진짜 여기에다가는 바베큐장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은 그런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그 정화조를 건가요, 여기는 그러면?
오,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원래 있던 거일 수도 있고. 한번 봐볼까요? 조금 녹슬어 있는 부분이 보이니까 원래 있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그리고 안쪽을 보니까 여기가 뭐가 있었네요. 건물이. 그쵸? 흔적이 보이네요. 이렇게. 근데 다 허물어 가지고 지금 다 밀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안쪽 한번 가볼까요? 여기 안쪽에도 창고가 하나 있는데 사실 이거는 좀 임시로 사용하기 위해서 살려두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지금 창고 안에 들어가 있고 여기도 뭐 가득 채우면은 충분히 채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리모델링 하면서 벽이랑 지붕만 좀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조금 여기 입구를 터서 차고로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요?
네. 아, 그러니까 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으니까 차고로 만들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요즘 현우랑 저랑 생각하는 건데 태양열을 하나 달아가지고 전기차 사서 집에 충전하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하는데, 이런 집은 이렇게 마당이 넓은 집은 그것도 가능해 보입니다. 네.
그러면 사실 차를 거의 공짜로 타는 거잖아요.
그쵸. 이제 태양열이 전기 충전 해놨다가 내 차 들어오면 거기다가 꼽으면 되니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단독 주택만의 또 별건 아니겠죠.
맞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집 끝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보니까 여기도 뭐가 있었던 것 같은 흔적이 보여요. 살짝 그 라인이 보이거든요. 아마 여기가 이렇게 좀 대문이 있고 여기다가 좀 차를 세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여기 끝에 보니까 저온 창고도 있습니다. 또 시골의 필수품이거든요. 저온 창고가. 이제 이 앞에 넓은 텃밭에다가 작물 키워가지고 저온 창고에 보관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지금 한번 수리를 하셨나 봐요.
옛날 그 한옥의 모습은 아니죠. 네, 한번 수리를 하셔가지고 그 상태로 쓰시다가 이제 집주인분이 바뀌시면서 리모델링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끝쪽부터 가볼까요? 네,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겸 창고인 것 같거든요. 네, 밑에 보니까 뭐 나무 팔레트도 대놓고 여기도 뭐 곡식이나 이런 거 놔뒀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옆에는 전체적으로 뭐 시멘트가 좀 발라져 있고요. 또 안 발라진 곳들은 흙이 있는데 원래 저 모습이었는데 흙이 좀 무너지면서 이렇게 시멘트를 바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천장 같은 경우는 지금 흙이 조금 떨어진 거 보니까 지붕 공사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나무 뼈대들은 괜찮아서 이 공간까지 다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집이 진짜 굉장히 커요. 너무 길지 않아요? <laughs> 진짜 이런 집은 사면 공간을 어떻게 나눌까가 너무 고민이 될 것 같은데 그 고민도 한번 같이 해보시죠. 지금 현관은 고장이 나가지고 저희가 옆에 문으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깥 서까래 좀 보고 갈까요? 바깥 서까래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데 현우 씨는 어떤가요?
저도 상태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
네, 서까래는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네, 바깥은 이런데 또 안은 어떤지 한번 가서 봐보시죠.
그래도 어느 정도 철거를 하셨네요.
네, 어느 정도 철거를 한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수도꼭지가 보입니다. 여기가 싱크대가 있던 그 주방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뒤에도 작은 창문이 있고, 창문을 열면 뒤쪽에 담장이 보이는데 이 담장도 꽤 매력 있네요. 그쵸? 조금 다른 맛을 주는 이 담장이 있습니다. 네, 주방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사용하기에는 조금 좁은 감이 있어 보여요. 그쵸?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로 옆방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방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아마 침실이나 뭐 광이나 이렇게 쓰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마 여기를 제가 봤을 때는 좀 같이 터버리면 좋지 않을까.
여기까지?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도 그냥 샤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출입문으로 많이 썼던 곳인 것 같아요. 여기 돌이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여기를 샤시 있으니까 그냥 통창 하나 큰 거 하나 딱 놔두고 요만큼 한 이 정도에다가 싱크대 딱 놔두고, 예. 벽 트면은 저기다 식탁 딱 놔두고 하면은 우선 주방 하나 만들었네요.
여기를 주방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 진짜.
<laughs> 네, 요만큼 터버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네. 그리고 천장 보니까 뭐 아직 여기는 멀쩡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이걸 까면 위에 이제 석가래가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그런 거는 한번 까보긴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육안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동해 보시죠. 이 주방에 또 옆 공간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오.
네, 여기 화장실인데 뭔가 좁은 듯 하면서 이 정도면 충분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네.
<laughs>
저 이 정도면 충분해요.
뭔가 좁은 듯한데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쵸? 보니까 아직 변기가 끝에 들어가 있는데 저기도 공간이 막 좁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 호스 있는 거 보니까 조금 구상만 잘하면 세탁기도 들어가고 샤워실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곳이거든요. 아니면 옆 방이랑 터버릴 거니까 화장실도 조금만 더 늘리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화장실 이 정도면 진짜 나쁘지 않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거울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씻기 좀 편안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낮은 편이네요, 거울은. <laughs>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바로 또 옆방으로 가보시죠.
여기 문이 이렇게 있네요.
네. 네, 이렇게 이다리 문이 있습니다. 이런 문도 잘 살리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렇죠?
잠이 보니까 그때 침실을 나무 창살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잖아요.
네.
그거 해놓으니까 괜찮던데.
맞아. 그러니까 이 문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맨 끝방이나 뭐 안방 가는 길 입구에다가 놔두면은 또 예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까지 더 허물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이 방까지?
네, 이 방까지.
이 방까지. 이 방까지도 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집이 크다 보니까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원래 이제 현관으로 쓰던 곳인가 봐요. 바로 현관문이 보이고 여기는 신발장이 보이거든요. 여기가 뭐 TV도 있고 뭐 그랬던 뭐 거실 겸 이렇게 썼던 공간인 것 같은데 여기도 공간이 꽤 큽니다. 여기는 에어컨이 있었던 흔적이 보이고요. 요즘 시골집도 다 이렇게 에어컨을 설치할 수가 있어요. 여기도 뒤에 똑같이 창문이 있는데 여기도 좀 통창으로 바꾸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집이 뭔가 상상이 가는데요.
근데 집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지금 여기 층고도 꽤 높은데 얘를 터버리면 더 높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엄청 개방감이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여기도 뒤에를 조금 꽃만 심어놓고 하면은 봄 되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네, 좋다. 그리고 이쪽도 창문 이런 것만 좀 바꾸면 좀 예뻐지겠죠. 네, 느낌이 확 사라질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천장을 이미 한번 철거를 하셨나 봐요.
아하.
바닥에 보니까 천장 마감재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흙이 좀 떨어져 있거든요. 가서 좀 봐볼까요?
그러니까 천장을 까면 이제 이 모습인 거잖아요.
네, 이제 항상 저희가 궁금했던 모습, 이 천장에 주저앉아 있을 때 그 모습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흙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니까 서까래가 몇 개가 나갔네요. 한 5개 정도 나간 것 같은데 이제 이런 거는 집을 수리하시면서 서까래 보수를 하셔가지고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터진 지붕을 보니까 진짜 지붕도 단열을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지금 보시면 사실 단열재라고 봤을 때는 흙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이 흙으로 지붕을 올리는 게 옛날에는 우리가 재료가 흙밖에 없으니까 <laughs> 흙으로 단열을 했었는데 요즘 마감재 좋은 게 많이 나온대요. 그래서 그런 거 좀 붙여가면서 작업을 하시면 단열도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막상 천장 이렇게 터진 모습 보니까 층고가 꽤 높아요.
네, 층고가 높아서 여기는 오, 진짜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여기 위에 현씨 보시면 이 대대포 보이시죠? 이 보까지만 올려도 굉장히 높아질 것 같아요. 여기를 오픈을 안 하더라도 그냥 저 대대포까지만 올려도 충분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썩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썩거나 그런 거 없어 보입니다. 그냥 제가 봤을 때 흙이 너무 무거워서 이 서까래가 못 버티고 끊어진 것 같고, 네, 또 위에 천장을 보니까 새롭네요.
이렇게 생겼구나.
네. 그리고 여기는 제 느낌상 이 창문이 있는 거 보니까 안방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까 그 문 있잖아요.
네.
거실 문을 여기다가 해서 여기를 침실로 바꿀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사람이 들어올 수 있게끔, 네, 그런 식으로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긴 여다지를 이렇게 해놓어도.
요즘 또 그것도 많이 하잖아요. 폴딩 도어도 많이 하잖아요. 폴딩 도어로 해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마당이 넓다 보니까 이 마당을 진짜 뭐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좀 뭔가 예쁜 거를 봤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딱 눈 뜨자마자 여기로 왔는데 예쁜 게 딱 보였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현우 씨는 뭘 하면 좋을 것 같으세요?
전 사실 이걸 다 관리할 자신이 없어서 당분간 여기다 놔두지 않을까.
네. 아, 근데 또 가만히 놔두면 풀 자라니까 풀 관리가 너무 힘들잖아요.
염소 같은 걸 좀 키우면 안 되나?
<laughs> 아, 진짜 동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동물 많이 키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네.
끝인가요?
아직 공간이 남았습니다. 나가보시죠.
아, 진짜 끝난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끝 아니에요?
저희가 아까 여기서 들어왔죠? 그리고 옆방을 봤잖아요. 공간이 옆에 하나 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연결하면 됩니다, 진짜.
한 칸이 더 있구나.
<laughs> 한 칸이 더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이제 식기들 보관했던 곳인 것 같아요. 주방 바로 옆이다 보니까 여기도 뭐 더 연결을 한 것 같지도 않고 원래 집의 뼈대인 것 같습니다. 그쵸? 추가 증축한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공간도 있다 보니까 이 벽만 털어버리면 예, 연결이 가능하니까 여기도 이렇게 좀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네.
그렇다면 아까 제가 옆방에서 주방을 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렸는데 여기 주방을 내야겠네요. 네, 벽 단열공사 좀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같이 시골집을 살펴봤는데 여러분들도 이 집을 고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이 시골집에 와보니까 마을도 굉장히 예쁘고 집 마당도 넓고 또 집 앞뒤로는 풍경이 너무 예뻐서 오직 시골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집이었는데요. 집 실내 같은 경우에는 크다 보니까 어떻게 리모델링하면 좋을지 즐거운 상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추후에 구독자님께서 이 집을 리모델링 한다고 해요. 이 집이 어떻게 바뀔지 너무 궁금한데 이 시골집이 리모델링 된다고 하면은 저희가 다시 한번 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